오늘 급식 영양사쌤은 무슨 매니아일까? 우와, 아이스크림 맛있겠다. 혹시 알아? 아, 아이스크림 매니아? 헐, 이게 뭐야?
녹으니까 빨리 드세요.
와, 밥 위에 구슬 아이스크림이 토핑되어 있어.
오, 정답!
먹어보자. 아, 이게 무슨 맛이야? 나름 괜찮은데? 잘 맛있는데요? 이건 메로나국?
맞습니다, 메로나국.
아, 메로나국이라니.
메로나국에 밥 말아 드세요.
아, 네. 이건 뭐야?
삼겹살 대신 돼지발을 싸서 드세요.
이게 무슨 맛일까? 맛있어. 이건 뭐야? 두부조림 같은데?
두부조림 대신 엑설런트입니다.
오, 찐득찐득한 거 뭐지? 와, 이거 진짜 맛있다. 이거 물엿인가봐요. 맛있는데요? 붕어싸마코는 왜?
생선구이 대신 붕어싸 많고.
아, 그럼 꼬리 먹어야겠다. 꼬리가 제일 맛있겠지? 맛있다, 맛있다. 또 다른 건 없나요?
좋아요 눌러주면 후식 드릴게요. 자, 수박 드릴게요.
와, 진짜 수박 같네. 맛있다, 맛있다.
다음에 또 어떤 매니아로 해볼까요? 댓글로 달아주세요.